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자존심 강해 보이던 여자가 어느 순간 먼저 다가오는 순간 말입니다. 단단해 보이던 마음이 무너지는 건 거창한 이유가 아니라 아주 작은 행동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박미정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자존심 강한 여자도 무너뜨리는 비밀 행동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남자의 작은 심리전과 은근한 매력이 어떻게 여자의 마음을 흔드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자의 본능을 자극하는 다섯 가지 행동을 알게 되고 관계 속에서 주도권을 쥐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연애 기술을 넘어 중장년 이후의 인간관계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여자를 미치게 하는 늦은 답장 심리전. 여자와의 관계에서 가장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무기가 바로 늦은 답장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빨리 답을 해야 예의라고 생각하지만 연애의 세계에서는 오히려 즉각적인 반응이 긴장감을 없애버립니다. 조금은 늦게 마치 여유로운 듯한 태도로 답장을 하면 상대 여성의 머릿속에 수많은 상상이 피어납니다. 왜 이렇게 늦게 답하지? 지금 누구랑 있는 걸까? 혹시 내가 별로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 소용돌이치며 오히려 남자를 더 간절히 바라보게 만드는 것이죠. 서울에 사는 마흔여섯 세 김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여성에게 다시 다가갈 때 일부러 답장을 늦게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여성이 먼저 뭐해? 왜 이렇게 답이 늦어? 라며 다급히 연락을 해오더라는 거죠. 이는 단순한 시간 끌기가 아니라 심리적인 주도권을 잡는 전략입니다. 여자가 남자의 템포에 맞춰 반응하게 만드는 순간 이미 주도권은 남성에게 넘어갑니다. 물론 여기엔 중요한 균형이 있습니다. 너무 늦으면 무관심처럼 보일 수 있고 너무 빠르면 매력이 반감되죠. 적당한 시간, 예를 들어 두세 시간 뒤에 여유로운 어투로 답하는 방식은 여성을 가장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특히 지금 좀 바빴어라는 짧고 무심한 문장은 여자의 머릿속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그 사이 상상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그 상상 속에서 남자는 점점 더 매혹적인 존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누군가를 기다리게 할 때 단순한 시간이 얼마나 큰 감정을 만들어내는지 말입니다. 여자는 그 늦은 답장을 기다리는 동안 자신도 모르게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립니다. 답이 오지 않는 그 공백이 바로 남자를 향한 갈망을 증폭시키는 힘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의 답을 기다리며 오히려 더 끌렸던 순간이 있지 않으셨나요? 결국 늦은 답장은 단순한 무심함이 아니라 여자의 마음을 흔드는 치밀한 심리전인 것입니다. 이. 은근한 칭찬과 시선으로 무너뜨리는 유혹. 여자를 사로잡는 데 있어 칭찬은 단순한 말 한마디가 아닙니다. 특히 은근한 칭찬은 여자의 마음을 천천히 흔들며 결국 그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예쁘다라는 말보다 그녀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불쑥 던져지는 칭찬은 훨씬 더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너 웃을 때 왠지 눈가가 되게 매력적이야 라거나 내가 집중할 때 표정이 진짜 멋지다 같은 말은 여자의 마음을 순간적으로 무너뜨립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이 세 이모 씨는 이런 칭찬 전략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그는 데이트 도중 여성의 손동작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내 손이 참 섬세해 보인다라고 말했죠. 그 한마디에 상대 여성은 얼굴이 붉어졌고 이후 대화 내내 시선을 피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은근한 칭찬은 여자의 일상적인 행동을 특별한 것으로 바꿔주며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겨지도록 만듭니다. 여기에 더해지는 것이 바로 시선입니다. 길게 응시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녀가 말을 할 때 눈을 조금 더 깊게 바라보거나 순간적으로 몸선을 따라가는 시선은 말보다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그 시선을 느끼고 알게 모르게 긴장과 설렘을 경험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근한 칭찬과 시선의 이중 효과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이 지나치게 드러나면 부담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노골적인 시선이나 과한 칭찬은 매력을 떨어뜨리지만 은근하게 반복되는 작은 칭찬과 따뜻한 눈빛은 여자의 머릿속을 며칠이고 맴돌게 합니다.
그 남자가 왜 그렇게 말했을까? 그 눈빛은 무슨 의미였을까? 이런 질문들이 여자를 조급하게 만들고 결국 먼저 연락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와 눈빛 때문에 잠 못 이루었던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은근한 칭찬과 시선은 그만큼 강력한 유혹의 언어입니다. 여자의 마음을 뒤흔드는 치명적인 기술, 그것이 바로 칭찬과 시선의 힘입니다. 삼. 여자를 애타게 만드는 다음 만남 암시. 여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그가 먼저 연락하도록 만드는 가장 강력한 기술 중 하나가 바로 다음 만남을 은근히 암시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오늘의 만남이 즐거웠다는 표현을 넘어 다음에는 이런 데 가보자, 혹은 그 얘기는 다음에 더 해줄게라는 짧은 말 한마디가 여자의 마음을 밤새도록 흔들어 놓습니다. 여자는 그 암시 속에서 그와 다시 만나고 싶다는 열망을 자연스럽게 키우게 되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오 세 박 여사님의 경험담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한 남성과의 첫 만남 후 대화 말미에 그 남자가 너랑 얘기하다 보니 와인 얘기가 나왔는데 다음에는 괜찮은 와인바에 같이 가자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단지 그 한 문장이었는데 집에 돌아온 뒤부터 계속 다음 만남을 상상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나랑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가볍게 한 말일까? 이런 궁금증은 여자를 초조하게 만들고 결국 먼저 연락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곤 합니다. 이 암시는 반드시 가볍게, 그러나 확실히 각인되도록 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구체적으로 약속을 잡는 건 흥미를 줄여버리고 오히려 너무 막연하게 던지면 힘을 잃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궁금증을 남기는 겁니다. 여자가 그 의미를 스스로 해석하게 만들고 그 해석의 틈새에서 감정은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와의 만남이 끝난 후 다음에 또 보자라는 말 한마디가 머릿속을 얼마나 오래 맴돌았는지를 말입니다. 단순한 인사 같지만 그 속엔 애매한 기대와 호기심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그 애매함이 여자를 애타게 하고 스스로 먼저 연락하도록 밀어붙이는 심리적 장치가 됩니다.
결국 다음 만남의 암시는 여자를 스스로 관계에 매달리게 만드는 치명적인 유혹의 기술입니다. 사. 감정을 다 보여주지 않는 치명적 빈칸 전략. 사람의 매력은 때로는 드러난 모습보다 감춰진 부분에서 더 크게 발휘됩니다. 여자를 끌어당기는 남자의 비밀 중 하나가 바로 빈칸 전략입니다. 즉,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모두 보여주지 않고 일부만 드러내는 방식이죠. 여자는 이 빈칸을 채우고 싶어 애가 타고 그 과정에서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최 씨의 경우가 좋은 예입니다. 그는 데이트 자리에서 감정을 다 드러내지 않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여성이 오늘은 즐거웠어? 라고 묻자 그는 웃으며 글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상대 여성은 그 짧은 답에 오히려 혼란을 느꼈고 이후 계속해서 그의 진심이 무엇일지 궁금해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빈칸 전략의 힘입니다. 모든 걸 쉽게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여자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게 만드는 것이죠. 여자는 본능적으로 해답을 찾고 싶어 합니다. 남자가 애정을 드러내는 듯 하면서도 동시에 완전히 확신을 주지 않는다면 그녀는 계속해서 더 많은 단서를 원하게 됩니다. 그가 나를 좋아하는 걸까? 아니면 그저 호감 정도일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서 맴도는 동안 여자는 스스로 답을 찾기 위해 먼저 연락을 시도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절제입니다. 감정을 전혀 드러내지 않으면 차갑게 보이고 모든 걸 다 보여주면 매력이 사라집니다. 약간의 여운, 약간의 모호함이 바로 여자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그 불안 속에서 갈망은 점점 커져갑니다. 다시 말해, 빈칸은 허전함이 아니라 여자가 채워넣고 싶어하는 유혹의 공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 속에 남겨진 빈칸 때문에 밤새 고민했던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 작은 공백이 사람을 가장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치명적인 매력은 때로는 다 보여주지 않는 절제 속에서 탄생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자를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빈칸 전략의 본질입니다. 오. 대화 끝에 남기는 여운, 밤새 머릿속을 지배하는 마법. 여자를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대화의 끝에 숨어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대화가 마무리될 때 단순히 잘 들어가 혹은 내일 보자라는 말로 끝내버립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대화의 끝자락에 특별한 여운을 남깁니다. 그 짧은 여운이 여자의 머릿속을 밤새 지배하며 결국 참지 못하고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얘기하다가 내가 했던 말이 계속 생각나라는 식으로 끝맺는다면 여자는 자신도 모르게 설레게 됩니다. 혹은 너랑 얘기하면 뭔가 좀 특별한 기분이 들어라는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여자의 존재 자체를 각인시키는 메시지가 됩니다. 여자는 이 말들을 곱씹으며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고 더 알고 싶어하는 갈망을 키워갑니다. 부산에 사는 마흔여섯 세 정 씨는 이 기술을 자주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는 데이트 후 헤어질 때마다 직접적인 고백 대신 다음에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라며 여운을 남겼습니다. 여성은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다음 이야기가 무엇일지 상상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녀가 먼저 메시지를 보내며 그 얘기 뭐였어? 라고 묻지 않을 수 없었다는 거죠. 대화의 끝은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닙니다. 그 끝은 여자의 감정을 흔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일수록 즉흥적이고 단순한 표현보다 깊이 있는 말 한마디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여운은 곧 궁금증을 낳고 궁금증은 애틋함을 만듭니다. 이 감정의 고리는 여자를 스스로 움직이게 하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여러분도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와의 대화 끝에 들었던 말이 며칠 동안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여운의 힘입니다. 단순한 말 한마디지만 그 속에 담긴 미묘한 뉘앙스가 여자의 마음을 잠 못 들게 합니다. 결국 대화의 끝에 남긴 여운은 여자를 조용히 흔들고 결국 그가 먼저 연락하도록 이끄는 마법이 됩니다. 결국 여자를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힘은 화려한 언변이나 과한 행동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핵심은 궁금증입니다. 늦은 답장으로 마음을 흔들고 은근한 칭찬과 시선으로 매혹하며 다음 만남을 암시해 기대를 남기는 것, 그리고 감정을 다 보여주지 않는 빈칸 전략과 마지막 대화 속 여운까지. 이 모든 것은 여자의 머릿속에 작은 물음표를 심어두는 행위입니다.
그 물음표가 커질수록 여자는 스스로 먼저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과 관계는 언제나 확신보다는 궁금증 속에서 더 뜨겁게 타오릅니다. 너무 쉽게 다 드러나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지만 적절한 여백과 미묘한 긴장은 여자의 마음을 끝없이 흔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 그녀는 결국 먼저 연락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